복이야.
지금이랑 많이 달랐다.
복이야?
엄청 말랐었네.
움찔움찔 하지 말고 이리 좀 와봐.
갈비 때밖에 안 보이고요. 여기는 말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
얼른 와봐, 복이.
간식을 놔두었더니 와서 먹고 또 넣어서 먹고 그러더니 점점 점점 가까워서 제 무릎까지 오는 거죠.
엄마한테 와봐요. 어머, 복이야. 복이야?
네.
저는 그건 것 같아요.
김보, 이제 듣는 속도 안 해, 저 새끼.
유기견을 키웠을 때의 그 행복감이나 보람이 또 다르다.
복이야. 복아. 김보, 이제 보지도 않아.
네.
너 진짜, 나 깎아 있다.
힘들었던 아이를 내가 보다듬어서 살려주고 같이 행복감을 느끼는 게 정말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.
빨리 와봐.
그래서 저는 오히려
맞습니다.
엄마 깎아 있는데.
그런 오해를 좀 풀고 싶어요. 많은 사람들이 유기견이 키우기가 어려울 거다.
깎아가지고 더 오면은 너 부끄러울 텐데.
근데 개를 키우는 건 어려운 거예요.
아, 복이야.
유기견도
빨리 와봐. 이거 빨리, 빨리, 빨리,
원래 가정에서 키우는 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.
이래도 안 올 거야? 빨리 와봐.
그래서 너무 오히려 유기견 키우는 거에 겁을 먹지는 않았으면 좋겠고요.
나 이거 뚜껑 열 건데. 이 봐봐.
항상 더블알 같은 아이들이 TV에 나와서
짜잔. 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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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이렇게 재밌게 사나?
어디 갔지?
이렇게 행복하게 사나?
됐다. 빨리 와.
이런 모습들이 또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.
안 먹어?
네.
이 새끼야.
그래야지 보시는 분들이 유기견 키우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용기를 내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너랑 삐졌어. 너랑 안 놀아. 아, 쭈구리. 잘 거냐?
조금 겁이 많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절대로 데리고 오자마자 산책시키려고 하지 마라.
아, 오늘 날씨가 꾸물꾸물하니까 너도 피곤하구나. 자.